안녕하세요. 크리스탈 팀장입니다. 오늘도 제가 너무너무 예쁘고 깜찍한 스마트 잡곡 키퍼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스마트 잡곡 키퍼, 저희 그 미니 쌀통이라고도 이렇게 하는데요. 저희 여기 하나에 이렇게 5kg거든요. 그래서 요즘에는 건강을 생각해서 잡곡밥 굉장히 많이 드시잖아요. 그런데 아무데나 방치했다가 드시지 마시고 이렇게 이번 달 5월 달에 굉장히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아요. 요거 두 개를 구매를 하시면 요게 하나를 더 드릴 건데, 그런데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건 빨간색인데 만약에 주문을 하셔서 받아보실 때 이렇게 보라색을 받아보실 거예요. 제가 현재 가지고 있는 게 붉은색이다 보니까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, 받아보실 때는 보라색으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, 요게 개당 78,000원이에요. 그래서 3개 금액이 얼마냐면 23만 4,000원인데 멤버가로 드릴 건데요. 얼마냐면 요거 두 개 금액을 두 개 사시면 요거 하나를 더 드린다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14만 400원에 요거 3개를 받아보실 수 있는 거예요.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죠. 그래서 제가 잡곡을 예를 들어서 뭐 많이 먹지 않는다 하면 미니 쌀통으로 이렇게 특히 자취하는 학생들 준다고 엄마들이 많이 구매하시거든요. 왜냐면 자취하는 학생들은 많이 안 먹잖아요. 조금씩밖에 해서 먹지 않기 때문에 요거 키퍼 사셔가지고 자녀분들 주신다는 엄마들도 많았거든요. 그래서 내가 쓰기에 많다고 하신 분들은 옆에 가족들에게 하나씩 나눠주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거 두 개 구매하시면 요거 하나 증정 이렇게 드린다는 거 아시고, 5월 달에만 가능한 거니까 꼭 이렇게 5월 달에 구매하셔서 사용해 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